시댁에 있는 방향만 봐도 토할 것 같다는 말 저도 이제 이해합니다. 오늘은 경기도 평택에서 받은 사연입니다. 결혼 칠 년차 저희 집은 한 달에 한 번 시댁에 갑니다. 아이들도 개학하여 집안일과 병행하려니 너무 힘들어. 이번 주 정말 오랜만에 집에서 남편의 배려 덕분에 쉬게 되었죠. 남편이
여보, 피곤하니까 쉬어. 내가 애들이랑 다녀올게.
하더라고요. 앞에서 얘기했듯 한 달에 한 번 가는 거 딱 한 번 안 갔습니다. 근데 시어머니가 애들한테 뭐라 했는지 아세요?
엄마가 안 왔다고 쉬라고 하면 쉬냐? 그래도 와야지.
하며 그 이후로는 애 아빠며 애들한테 퉁명스럽고 싸하게 대했다는 겁니다. 와, 순간 정내미가 확 떨어지더라고요. 아니, 본인 자식들은 몇 달에 한 번 얼굴 비치면 바쁘지 하면서 이해해주면서 며느리가 한 달 안 간 건 죄입니까? 정말 정내미가 뚝 떨어져요. 그리고 더 웃긴 건 집안일, 주방일 할 땐 꼭 며느리만 불러요. 자기 딸은 소파에 앉아있고 아들은 감히 불러도 안 된다네요.
내 아들은 내가 부르면 큰일 나지.
이럽니다. 무슨 상절을 나오셨나요? 정작 남편은 그 분위기를 불편해하는 건 알지만 가운데서 중재를 나서지도 않고 벙쪄져 있어요. 네, 큰일 나죠. 설거지라는 큰일. 솔직히요, 정이라는 게 남아있었는데 그 한마디에 다 떨어졌습니다. 어머니, 며느리는 종이 아니고 노예도 아닙니다. 일 시킬 사람 찾으시면 아드님이나 딸을 부르세요. 저는 앞으로 어머니의 무료 가정부 아닙니다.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. 제 집도 가사 일하는데 피곤해 죽겠는데 몸종 취급받으러 한 달에 한 번 가는 것도 정말 짜증나네요. 다른 집도 그런가요? 제 생각에 공감이 좀 가시나요? 제 심정이 공감 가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